함께였었던 너 지금 어느 별에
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패배.
이거다 이거야, 이거다 이거야. 진짜 저 뗄 뻔 봤다, 질 뻔 봤다 이거.
아니 근데 민교 카사딘 존나 잘하네.
패배.
아, 형 빵점이다. 어떡하지?
아 진짜 족같. 점수가 씨발 점수가 40시간째 그대로야. 아 백크야 가고 싶으면 가도 좋다.
롤 치라니까.
하지만 나 오늘 무조건 다삼 찍을 거다.
기절시키고 텔 끄고 내가 다삼 찍을까?
가고 싶으면 가도 좋다 근데.
꿀뚱개.
가려고 했는데 어머님이 약간 저녁 먹고 가라 하셔가지고 저녁 먹고
CARLS님 5개 정말 고마워.
<laughs> 저녁
가라.
백크야 이제
저녁 먹고 가라.
엄마 저녁 먹고 가래?
염전노예 너 하나가 아니 이상호 성훈 불렀다.
맛있어가지고 집밥이.
좋았다.
누가 더 오래. 쿠키치타만수님 5개 정말 고마워.
너무 이거 진짜 강등이다 이번에는.
소환사 한 명이 게임
그드에밴드님 5개 정말 고마워.
아 진짜 이거 아니잖아 씨발.
지금 웃참하느라 너무 힘들다면 안경을 만져주세요.
아 진짜 이거 아니잖아.
왕바구님 5
TFT 허리님 10개 정말
EP
난 못 보겠다 진짜.
고마워. 백크야 외치자.
아! 아니 이거 아니잖아 진짜 씨발년들아. 아니
아니 3, 4번 기회 주는 건가? 나이스, 너무 좋았다. 가보자 한번. 마스 가야지. 가보자.
밥 먹는 병아리님 5개 정말 고마워.
안 좋아.
가보자. 화이팅!
자고 나서 해라.
화이팅! 마스터 가야지.
아 제발.
카타여가지고 대릴 그 약간 붙길 수도 있거든. 근데 초반에 굉장히 빡세게 해줘야 돼. 카타면 초반에 굉장히 빡세게.
이판 지고 강등한당하면 500개.
아이고.
아
퍼스트 블러드.
한국탈모협회님 5조 짐이 있지.
더블 킬.
민교 다삼 갈 때까지 안 갈걸?
응징민교두들님 5개 정말 고마워.
요 캐리 가자, 캐리 가자, 캐리 가자.
민교야 누가 봐도 못 올라갈 것 같으니까 오만의 기영이랑 기치.
나이스. 괜찮은데 이러면?
적이
진짜.
괜찮아요. 잠깐만. 무슨 성격?
키읔키읔.
샤코, 샤코, 샤코? 이건 안 와? 샤코 이거 안 와?
아 아니
오, 안 온다 샤코. 아유. 경험 좋아. 형, W E K 여기까지. 깔끔한 콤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나가? 조금만 기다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잠깐만, 잠깐만. 금절, 금절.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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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그냥 죽어? 죽어야 돼. 죽어, 죽어. 보여줘, 보여줘. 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네.
적 더블 킬.
아! 아니 bottom이 제발 그만 제발.
<laughs> 역시.
왜 민교가 발작하냐?
소녀는 님 5개 정말 고마워.
마지막, 잠깐만, 마지막, 잠깐만, 아이고, 비고.
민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신투원이님 5개 정말 고마워.
오늘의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아, 해야 돼.
다이아로 승격시켜준 노프람자님
아, 네, 이거 싸우면 돼. 루시안 싸우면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루시안 잡아야 돼 무조건.
저만 있다, 저만 있다, 저만 있다. 저만 있다, 저만 있다. 어디?
신투원이님 5개 정말 고마워.
와, 씨발, 나이스.
예프릴 강등되면 진짜 풀까지 4일 만에 떨굴 것 같아.
저만 있다. 너무 좋았다. 그 와중에 루시안 해주는 거 나는 실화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그리고 시아프가
학살 중입니다.
나는행주님 5개 정말 고마워. 백크님 유튜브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제압, 또 제압이야.
아니, 아, 5대4를 졌어, 씨발.
카메라 못 싸운다.
포기하지 않기님 5개 정말 고마워. 민교야 아무리 갑자기 탈출이 하고 싶어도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떡하냐. 역으로 탈.
다 숨어있지 않을까? 다 숨어있지 않을까?
미어도미오님 5개 정말 고마워.
나 딱 봐도.
바로 시간다, 바로 시간다.
롤통령이 플레라니 이런 개망신이 따로 있나? 쏘는 5개 정말 고마워.
아! 어, 아! 아!
민교야 플레.
아니!
아! 아! 말파 던진다! 아, 방구 씨발라마.
아, 와, 방금, 아, 뭐해?
아, 이 새끼 뭐야, 방구.
아니,
아, 도대체 방구, 아, 너 나 방해하는 거야?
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발. 아, 미포 씨발
왕바구님 5개 정말
미포 vs
새끼.
고마워.
말판데?
아, 미포가 말파보다 더해.
아이고.
적을
오, 라이스, 카멜.
나이스 카멜!
카멜 좀 한데, 그래도. 와, 뭔데, 근데.
와, 개지렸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저스텐조이 님 5개 정말 고마워.
아, 자, 제발.
백크 노
비에고, 비에고, 형, 비에고, 비에고. 카타 비에고.
나 못 가, 나 못 가.
다 죽어, 다 죽어. 어?
되었습니다.
비에고가 여기서. 카타 여기서.
제압되었습니다.
어?
잡아, 힐, 아, 아니, 남이 왜, 아이.
아니, 야, 지금 나미, 아니, 나미, 죽어야 돼, 죽어. 제 형, 위, 이거 돌아가, 돌아가. 죽었다, 이거.
아, 죽었다, 씨.
큰일 났다, 씨.
제압되었습니다.
요풍 쏘는 노인님 5개 정말 고마워.
아, 텔레포트.
민교야 두 번 말 안 한다.
아이고.
아, 이거, 아, 말파 맛 없는데.
인맥송님 5개 정말 고마워.
튀어, 좀
미포와 말파 과연 누구의 가략금이 할지 흥미진진합니다.
아, 말파 맛 없는데, 아니.
적
오른말마남님 5개 정말 고마워. 민교씨도 다이아 추경 필요해.
제발. 아, 좀만 저거. 아, 형, 아니.
김상민님 5개 정말 고마워.
아, 참아.
민규야 그냥 현실을 받아들여라.
카메라 왜 안 써?
뭐든지 다 자기 자리로 돌아가는 법이야.
김민교!
어.
김민교!
77구님 5개 정말 고마워.
김민교! 야, 너무 좋은데?
여기는 79.7 근데 오는 중.
W? 오! 평타! 평타! 아! 뭐야?
스웨덴드님 5개 정말 고마워.
아, 병따 안 나! 아!
가까이 가서
병따 들어간다!
아니, 뭐해?
탑사치.
씨발, 병따!
아니, 저걸, 아니, 이걸.
아니! 아!
요풍 쏘는 노인님 5개 정말 고마워. 민교야 요풍 얻고 싶어서 뒤를 밟아도 뛰네.
와! 와! 아, 진짜 못 잡아?
아, 저 못 잡아?
야,
현주님 5개 정말 고마워.
하지마, 카메라 여기, 와, 카메라 있어.
카메라 제발.
왜 뭔데 자꾸? 야, 맞아, 이거? 바로.
와!
요.
와! 뒤 지렸다, 제발.
카타가 안 돼, 카타가 안 되는데. 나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말파이트가, 상대 말파이트가 던져.
게임 안 해, 게임 안 해.
제 궁을 안, 어?
오, 쌤
갑자기, 아니, 갑자기 3인궁. 아, 왜 안 하다가 갑자기, 아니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바로? 안 되나?
애매하다, 애매하다. 오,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 와우, 진짜. 어우, 진짜 잘하네. 야, 와, 카메킬이다, 이거는. 아, 탑이 왜 이렇게 잘하냐? 탑 차이 너무 심한데?
빨리 먹고 빼야 되는데.
17구님 5개 정말 고마워. 여기는 요원 말타 임무 수행 완료.
아, 뭐하냐?
나이스. 가지마! 가지마! 씨발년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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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편하지 않아? 편하지 않아?
29님 5개 정말 고마워. 백크야 이제 믿을 건 너밖에 없다. 주창일님 5개 정말 고마워. 근데 이 새끼 다 삼간다더니 역시 염병 지랄이었구나. 강등이나 당하지 마라.
한두홍님 5개 정말 고마워. 백크 솔직히 민규 탈퇴해서 상대로 만나면 질 것 같으니까 민규 견제 좀.
와우.
새벽 후님 5개 정말 고마워. 근데요 이 판 이기고 다음 판 무조건 질 텐데 어차피 오르막 외에 할 거 안 없어. 도랄터님 5개 정말 고마워. 이 판 끝나고 제발 주지 않을래?
오. 리플, 리플, 리플. 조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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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시.
백크님 5개 정말 고마워.
아, 이거 돌아가지 말 거야.
매판 매판.
아, 하지마, 나비야. 너 못 끝내, 너 못 끝내.
그럴만해.
맞아? 카메?
아니, 르블랑.
잠깐만, 이거 아 씨발 좆됐다. 미포 궁이 잘 들어가긴 했는데 카메?
와, 말파. 피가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니 왜? 아니 카메 왜?
산조폭님 5개 정말 고마워.
왜 소리지?
협곡 요동친다. 민교의 솔랭으로 캐리 마무리 현타와서 잘
말파 남의 이름 뭐냐?
루시안 풀 뺐다.
말파 남의 이름 뭐야? 잡아보자, 잡자. 루시 잡아야지, 루시 잡아야지. 너무 좋다. 너무 짠 거 아니야?
다이아 1 구간도 아니잖아. 아 근데 백호야 가려면 가도 괜찮아.
별풍 반품해라 양심적으로다가.
진짜로?
진짜로.
형, 아, 내가 설마. 지금 다이아 3대 바로 가야지.
비타민님 5개 정말 고마워. 민교랑 백크랑 누가 더
이렇게 하냐?
아 진짜 가려면 가도
잘생겼냐?
오케이.
괜찮아.
아, 근데 밥은?
이우빈 밑줄 님 5개
밥까지 먹고.
밥은 먹고.
정말 교마워.
아 밥 먹고.
카밀은 채팅 꼬라지가 트롤
배고프거든.
엄마 아침 줄 거야.
맞더라.
응? 어?
응?
어?
대용이님
너무 개사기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패배.
왜 50점을 못 넘지?
구멍미만잠님 5개 정말 교마워.
아, 혹시 뭐 나랑 같이 살고 싶어?
민규는 게임이라도 하지 옆에서 자만 자고 버티는 백크가 진짜.
그거 아니지? 아니 뭔가.
밥 먹고 오기 전에 30점 넘었는데 왜 지금 0점이냐고? 나도 버그 같아 지금. 59시간 전에 0점이었어. 현재 0점 노락딱지 똑같아. 잘 자네요.
산조폭님 5
제로투 자세 아니냐? 가보자.
야.
아 진짜 족같다 리신 병신 같은 새끼.
맹아매오님 5개 정말 교마워. 형님들 티어 노방종 아니면 이건 무슨 노방종인가요?
가. 다이아 7키.
어!
이거 자르반이 너무 잘해줬다. NS 남수님 1000개 감사합니다. KQH.
끝.